그 석사를 해야 되냐, 이것도 있어요. 그냥 목차에 보면은 어, 이거를 많이 궁금해 하시나 봐, 진짜. 그래서 목차에 보면은 무엇을 전공해야 하는가, 또 석사 학위는 필수인가 라고 해가지고 어, 이렇게 나와 있는데, 이분이 하는 말은 음, 석사 학위는 사실은 그렇게 크게 중요하진 않다. 물론 있으면 뭐 나쁘지 않고 한 줄 쓸 수 있지만 석사학위가 중요한 게 아니다. 이분이 말하는 거는 영어, 외국어 능력이 변별력이 되는 게 맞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한국에서 해마다 대학원에 진학하는 사람의 수보다 외국어에 능통한 사람의 수가 절대적으로 소수인 것이 분명하니까, 그리고 같은 외국어 능력이라면 해외 학위의 타이틀은 훨씬 더 수적인 변별력을 가지게 된 것 또한 사실이다. 이렇게 어, 말하는 거 봐서는 석사학위가 뭐 필수는 아니지만 있으면 좋고, 근데 그것보다 왜냐면 누구나 다 가지고 있는 거니까 외국어 능력이 훨씬 더 중요하다, 이렇게 말을 하고